우리 이번 순서는 성경 봉독과 말씀 선포의 시간입니다. 자, 우리 한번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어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어요. 네, 생명이신 예수님이 뭐라고요? 생명이라고 하셨죠? 우리 자, 오늘 말씀 한번 볼게요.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25, 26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자, 여러분 여기 지도에 지도인데요. 이 지도의 요 부분, 우리가 요 부분을 바로 어디라고 말할 수 있나요? 요 지도의 요 부분 어디인 것 같아요? 딱 보니까 이 땅이 어느 나라 땅이야? 예루살렘에 있는 이스라엘 땅이죠. 그렇죠? 그렇죠? 이스라엘 땅인데, 자, 그 중에서도 우리 여기 밑에 있는, 그렇죠? 베다니라는 동네가 있어요. 자, 오늘 사건이 벌어진 곳은 바로 어느 동네겠어요? 네, 베다니 동네에서 벌어진 사건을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할 겁니다. 자, 베다니에서 어떤 사건이 벌어졌나? 자, 보니까 지금 어때요? 지금 누군가가 누워있어요. 그렇죠? 누워있는데 표정을 보니까 어떻게 하는 것 같아요? 아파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 있는 두 여인들, 이 여인들 표정이 아주 걱정하고 있어요. 자, 이 세 명은 다 남매예요. 남매. 마르다, 마리아, 또 그리고 나사로, 이렇게 같이 한 남매들인데, 자, 누가 지금 병에 들었어요? 나사로가 병에 들었어요. 네. 자, 그런데요 여러분, 나사로가 병에 들었는데 지금 너무 걱정하고 있죠. 왜냐하면 이 병은 큰 병이었던 것 같아요. 고치기 어려운 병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은 뭐 병원 가고 응급실 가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보통 그렇게 하지만 옛날에는 그런 시설이 없었죠. 그렇죠? 그런 게 많이 부족했고 옛날에 이 예수님 당시에는 정말 약도 부족하고 여러 가지 치료할 만한 그런 도구나 그런 환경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웬만한 병에도 이렇게 앓아눕고 때로는 목숨을 잃고 마는 거죠. 여기 지금 이 나사로 오빠도 그런 상황이 있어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지금 우리 나사로 오빠가 너무 아픈데 이러다가 큰일이 나면 어떡하지? 이 두 동생들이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두 자매가 너무너무 걱정을 하고 있어요. 이럴 때 예수님이라도 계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왜냐면 예수님은 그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하고 다니셨어요? 맞아요. 예수님은 말씀을 전하시고 전도도 하셨지만 또 치료하시고 다녔어요. 많은 사람들 아픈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그 과정 속에서 놀라운 일들이 막 벌어지기도 하고, 아, 예수님이 계셨더라면 어땠을까 하면서 이들은 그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이 오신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자, 이제 가볼게요. 예수님에게 이제 찾아갑니다. 예수님, 예수님 여기 계셨군요. 나사로의 집에 나사로가 그만 죽을 병에 걸렸다고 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그것으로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아니, 누가 아파서 죽겠다는데 그것으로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이해가 돼요, 여러분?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렇죠? 어려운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 그걸로 나사로의 그 아픔과 고통과 죽음에 가까운 그 이야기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라고. 자, 그리고 원래 아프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친한 사이야. 나사로하고 예수님 그 집안이, 그치? 친한 사이라 달려가야 돼. 그냥 그래? 빨리 갑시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예수님이 어떻게 했게? 어떻게 했게? 빨리 갑시다 이러지 않고 어떻게 했게? 예수님이 천천히 다른 일도 하시면서 천천히 약간 시간을 보내시는 거예요. 자, 드디어 어떻게 됐어요? 보니까 네.
자, 어떻게 됐어요? 나사로 오빠는 결국 치료를 받지 못하고, 그쵸? 낫지 못하고 결국은 목숨을 잃고 말았어요. 자, 두 자매는 너무나 안타까웠어요. 예수님이 이 곁에, 우리 곁에 계셨더라면 이 나사로 오빠가 이렇게 죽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서 이 아픈 오빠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죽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쵸? 묻어야 되죠. 그쵸? 우리 한국에서는 주로 어떤 식으로 돌아가시면 묻냐면은 그 흙을 파묻어가지고, 그쵸? 땅에다가 그 관 해가지고, 그쵸? 관에다 넣고 이렇게, 관은 나무 상자 같은 거잖아, 그치? 거기다 죽은 시신을 넣고 이렇게 관을 땅 속에 이렇게 묻어버리잖아요, 그쵸? 그게 무덤의 모습이죠. 우리나라 전통적인 무덤의 모습인데, 여기 이 예수님이 살던 이 동네에는 무덤의 모습이 어땠냐면, 요렇게 어떤 모습이었냐면 동굴 같은 곳에다가 그 시신을 넣고, 그리고 시신을 잘 이렇게 싸맨 다음에 시신을 넣고 그리고 문을 확 닫아버리는 이런 식으로 무덤을 이렇게 갖추고 있었어요. 자, 이곳에 이제 누가 죽은 거예요? 네, 아까 말했었던 오빠 나사로가 죽은 거예요. 더 이상 볼 수가 없어요. 이 마르다하고 마리아는 너무너무 슬펐어요. 오빠하고 놀던 그 어린 시절의 기억도 났고요. 또 오빠가 또 들려주었었던 또 재미난 이야기들도 떠올랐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너무 슬프게 하염없이 울고 있었어요. 오빠는 이제 더 이상 우리와 함께 있지 않구나. 자, 이제 마리아에게 이런 소식이 들려옵니다. 마르다에게 예수님이 오고 계세요. 예수님이 지금 필요해? 아니지. 나사로 오빠가 죽기 전에 필요했었는데 이제 예수님이 오고 계시대요. 그리고 진짜 예수님이 오셨어요. 자, 마음이 어땠어요? 예수님 반가워요 이런 마음이었을까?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렇죠. 좀 빨리 오셨지. 원망이 가득한 마음으로 이제 말을 합니다. 예수님, 나사로 오빠가 무려 4일 전에 이미 죽었어요. 그리고 묻은 지 벌써 장례한 지 벌써 4일이나 지났어요.
원망 어린 마음으로 얘기해요. 근데 그때 또 예수님은 또 아 그랬니 아이고 우시면서도 동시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조금 어려운 얘기죠. 그런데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나를 믿어라. 이렇게 얘기하세요. 무슨 얘기야? <laughs> 자, 그런데 이 얘기를 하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거 알아요. 믿어요. 그리고 하나님 아들이신 것도 믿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당장 나사로 오빠는 죽었잖아요. 이런 느낌의 말이 있어요. 하는 거죠. 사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다는 거 믿었다는 건 뭐냐면 이 고백은 뭐냐면은 우리가 죽은 뒤에 나중에 그 이후에 부활 그런 것들 예수님이 얘기해 주셨으니까 그거 알고 있어요. 그거 믿어요. 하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당장에 이 나사로의 죽음과는 전혀 상관없다고 생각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서 예수님이 오셨음을 얘기하고 그리고 다시 예수님께로 갑니다. 근데 이제 예수님이 이제 놀라운 이제 이야기들을 하세요. 자, 이렇게 또 마리아가 또 얘기하고요. 슬프게. 너무 그 슬픈 모습을 보면서 같이 울어주세요. 또 예수님이. 그리고 나의 사랑하는 친구 나사로의 무덤 앞에 가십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뭐라고 해요? 읽어볼까요? 시작. 어서 돌을 옮겨라. 여러분 죽어있는데 우리나라식으로 얘기하자면 그거야. 죽어서 땅에다 묻어놨는데 이제 땅 다 파헤쳐라. 이거 말이 돼요? 무덤 좀 파헤쳐라. 어떤 느낌일까? 주위의 사람들 듣고 네 알겠습니다. 이런 느낌일까? 정말 당황스럽죠. 그렇죠? 아니 돌아가셔 죽은 지 이제 벌써 아까도 말했지만 4일이나 지났다고 하는데 심지어 4일이 지났으면은 뭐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몸이 점점 썩어가고 냄새가 나기 시작했을 때쯤 있잖아요. 그렇죠? 시작한. 근데 이게 그 말이에요. 어서 돌을 옮겨라. 무덤을 열겠다 이 소리인 거죠. 그런데 이야기하죠. 죽은 지 4일이나 지나 냄새가 심하게 납니다. 예수님 무슨 소리세요? 이 마음에서 이렇게 원망 어린 마음으로 얘기하죠. 근데 그래도 예수님의 말에 순종하고 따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이렇게 얘기하시죠. 나사로야 나오너라. 아니, 이거 되게 무섭죠? 아니, 무덤 파헤쳐 놓고 나와라. 이거 되게 무섭죠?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나오너라. 근데 여기서 이렇게 물론 재밌게 이렇게 한 거겠지만 진짜 예수님의 음성을 누가 들은 거야? 그 죽어있는 나사로가 듣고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살아난 거죠. 다시 생명이, 죽어있던 생명이 어떻게 된 거예요? 다시 생명이 꿈틀거리면서 다시 뛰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이 나사로가 나옵니다. 이들이 어마어마하게 이 사건을 보고서 너무 놀래죠. 그렇죠? 이거는 너무 놀라운 이야기니까. 아니, 예수님께서는 나중에 우리가 죽은 뒤에 부활하시고 그 생명이라는 생명을 주신다는 그 예수님인 건 알았지만 이 세상의 법칙마저도 이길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생명의 주인이시라고 아마 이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자, 바로 예수님은 부활. 부활은 뭐예요? 죽어있는 자들을 다시 어떻게 하는 거야? 살리는 힘이고, 또 바로 예수님 그 자체가 우리 모두의 생명의 근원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살 수 있다. 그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이것을 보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깨달았겠죠. 그리고 이들은 잊을 수 없는 그 기억으로 인해서 예수님에 대한 고백은, 예수님은 뭐다? 예수님은 다른 건 모르겠는데, 사랑 뭐 이런 건 모르겠는데 예수님 생명 그 자체, 생명의 그 근원이야. 이것만은 분명히 깨달았을 그런 위대한 사건인 거죠. 자, 여러분 다 생명이 있죠, 그렇죠? 한 명 한 명, 그렇죠? 생명이 있죠, 그렇죠? 그 생명의 주인 나예요? 각자 우리 자신이에요? 우리 자신 아니야? <laughs> 우리 자신인 것 같지만 사실 생명을 주관해 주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라는 걸 우리가 고백하면서 나가야 돼요. 알겠죠? 알겠어요? 지민이한테 주신 그 귀한 생명도 바로 누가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거다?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숨 쉴 수 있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을 고백하는 사람이랑 아닌 사람이랑 전혀 다른 인생을 살게 되는 거죠. 자, 우리 이거 한번 다 같이 읽어볼게요. 다 같이 시작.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살 수 있어요. 네, 그 예수님을 믿으면서 나아가는 귀한 우리 친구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건데요. 반주 좀 부탁드릴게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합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을 살아야 돼요. 또한 우리가 아플 때도 어려움으로 또 힘들 때에도 부활이요 생명이신 그 예수님을 믿으면서 담대히 나아가게 하소서. 여러분이 아프거나 또 어려움이 있어서 그걸로 인해서 힘들 때가 있을 때 그냥 거기서 좌절하지 말고 예수님의 그 부활이요 생명이 되신 그 예수님을 믿으면서 담대히 이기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그 예수님이 바로 누구의 예수님이다? 우리의 예수님이다. 우리 이 두 가지 놓고서 우리 함께 다 같이 눈을 감고 자기 고백으로 하나님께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사로의 그 부활시키시는 그 놀라운 그 기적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자 하시는 바가 분명히 있으셨습니다. 바로 생명의 주관자는 바로 하나님이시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서부터 그 생명의 힘이 나온다. 우리가 그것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그 예수님을 보내주신 그 하나님 늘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게 도와주시고, 또는 우리가 설령 또 아프거나 또는 힘들 때가 인생에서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에도 그냥 넘어져서 우는 것이 아니라 이 부활이요 생명이신 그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을 믿으면서 나아가는 귀한 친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 친구들에게 귀한 생명의 예수님이 손을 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 가운데 나사로의 죽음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은 생명 그 자체이시구나, 생명의 주인이 되어 주시는구나, 생명의 주관자이시구나 깨달았습니다. 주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교만하게 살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호흡하고 우리가 이렇게 생명을 가지고 있는 것도 다 하나님이 허락하셨고 하나님이 선물로 주셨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 고백하면서 감사함으로 또 주님께 영광 돌리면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